예, 지금 어, 저희들 이제 외목대를 키우는, 예, 요거 저 레드로빈 홍가시거든요. 지금 이제 미리 예약하신 분들은 어, 요렇게 목대가 상당히 굵죠. 예, 요렇게 지금 분작업해서 이렇게 외목으로 지금 이렇게 토피어리 형태로 나가는 거고요. 충북권에서 요즘 많이 찾으셔가지고 저희들 화분에 담아놓고 일 년 내내 팔 수 있게끔, 화분에 있으면 한여름에도 식재가 되잖아요. 빨간 새순이 있을 때 뿌리를 잘라버리면 새순이 처져 버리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제 빨리 나온 이런 순들이 처져 버려요. 그래서 화분에서 새순을 유지시켜 가지고, 예, 한여름에도 식재할 수 있으니까 화분묘 재배는 상당히 이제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계속 지금 노지 것들을 화분으로 옮겨서 키우고 있는데, 화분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목대가 굵게 안 나와요. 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좋은 상품을 만들려면 노지에서 키워갖고 다시 화분에서 이제 담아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네이버 스토어에 레드로빈홍가시, 레드로빈홍가시 지금 외목대 화분에 담아 놓은 것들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게 원래 삽목에서 어, 한 십오 센티미터, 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서 외목대를 쭉 키워요. 어, 지주대 잡아서 바르게 키운 상태에서 목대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반듯하게 나오거든요. 예, 대충 형태들이 반듯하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거든요. 나오면 계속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전정을 해요. 화분에서 어, 뭐 외목대를 키우는 거는 세월이 너무 많이 가고, 어, 땅에서 키우는 게 훨씬 목대가 굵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똥고리 이제 토피어리도 목대가 굵어야 어, 만족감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땅에서 심어 가지고 키워 갖고 다시 어, 분에 옮깁니다. 음, 이 정도는 분을 우리가 흙분을 뜨고요. 이렇게 흙분을 뜨고 나머지 이제 십오 센티미터, 십오 리터 화분이면 한 삼십에 삼십 정도 돼요. 지름이 한 삼십 정도 되고, 어, 높이도 한 삼십 정도 되는데, 여기 거기다가 나머지는 이제 상토를 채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지금 굴치는 지금 다 해놓은 거거든요. 전부 다 이제 어제 작업을 다 해놨고, 어, 작, 어, 작년에는 저희들이 이렇게 이제 분다리를 다 했었어요. 마대 감고 끈 감고. 그러면 너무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서 올해는 그냥 이렇게 분채로 해서, 어, 바로 화분에 담아서 현장에서 이제 화분에 담아서 나가는 걸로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상토는 저희들이 미리 이제 믹스를 해 놓은 거를 이제 트럭에 담아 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네, 요게 지금 분달이거든요. 요걸 갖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십오 리터 화분, 수입 화분인데, 어, 담아요. 이렇게 담아 가지고 지금 이제 요런 형태가 되겠죠. 지금 네, 목대는 많이 굵죠. 어, 요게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 수는 있어요. 음, 지금 이제 설명 중에 중간에 사진도 띄워드릴 수도 있는데, 어, 레드로빈 홍가시는 이제 중부권에서 다 월동이 되거든요. 어, 경기 남부권에서도 바람막이만 되면 남향에 이제 북서풍만 막아주면, 어, 대부분 이제 월동이 되는 편이에요. 이제 어린 모종들을, 저렴한 모종들을 키우시다 보면 첫 해에 동해받아서 많이 죽는데, 지금 이거 한 육 년 정도 된 거거든요. 육 년 정도 된 거라서, 아, 이런 것들은, 어, 대부분 이제 그 경기 남부권에서도 월동이 다 됩니다. 예, 바람만 좀 막아주시면. 예, 주로 이제 추위보다는 서리 내린 상태에서 바람이 많이 때리면, 어, 위에서부터 말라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위쪽부터 말라가는 경우는 보통 시월 초에, 시월 초중에 한번 잘라 주시면, 예, 지금 이런 것들이 새순이 겨울에 나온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되게 추운 지방에서는 말라버려요. 이렇게. 이게 말라버리거든요. 마르면 계속 타고 내리는데, 이런 것들을 잘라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다 잘라주는 거죠. 겨울 전에 한 십일월 달에 자르는 것보다는 추운 지방에서는 한 시월 중순부터 자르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튀어나오긴 튀어나와요. 예, 지금 이렇게, 아, 잎눈이 지금 막 싹을 틔우려고 하죠. 여기서 조금만 지나버리면 이제 새순이 나오면서 좀 옮기면서 많이 꼬실어지는데, 지금 그걸 방지하려고, 어, 저희들이 조금 더 일찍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일정을 못 잡았었어요. 저희들이 이제 화분에 담아 놓고 나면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것들은, 예, 이렇게 잘라 가지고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잡아주면, 잡아줘 놓고 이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씩 또 계속 잘라요. 자르면서 택배도 보내고 이렇게 하거든요. 음, 중간에 말이 좀 샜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화분 작업은 이제 하면 이제 노지 포지로 옮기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이렇게 상토를 섞어 가지고 차에서 하면 높이도 좀 맞고 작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편합니다. 땅에 앉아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뭐 포트 적재하면서 작업하는 게 좀 편한 편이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까 밭에서 화분에 담아서 지금 여기는 노지, 예, 화분 포지거든요. 여기는 몇 번 소개를 했었는데, 이렇게 지금 일단 한 세 줄 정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일단 두고, 여기 이제 바람이 지금 많이 불잖아요. 반, 지금 많이 불거든요. 근데 평소에 여기가 바람이 이렇게 저 밑에서부터 올라오니까 바람이, 골바람이 되게 많이 치는데요. 그래서 근데 저희들은 그냥 하나당 개별로 그냥 고추대를 하나씩 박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고추대를 박으면 플라스틱 화분이라서 고추대를 박아서 땅에 들어가면 꽉 끼는데 웬만한 태풍에도 잘 이렇게 넘어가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금 중간중간에 이제 하나씩 채워나가고 있고요. 이게 이제 바람만 안 불면 조금 해놓고 작업하면 되는데 바람이 불어서 지금 옮기면서 바로바로 고추대 박는 작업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는 지금 이제 밭에서 가지고 와서 레일을 통해서 이제 위치해 놓고, 아, 이게 이제 두 분은 계속 이제 고추대를 박아 나가고 있어요. 여기도 되게 겨울에 바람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뭐 보통 한 영하 한 팔 도 정도까지는 계속 떨어지는 지역인데, 근데 이제 체감 온도는 한 십 도 이상 되거든요. 그래도 어 조금 이렇게 목대가 굵은 것들은 나이를 좀 먹으면 버텨요. 이제 이렇게 해서 바닥에 조금은 이제 뿌리를 조금씩 박고 있거든요. 겨울 되면 박게 만들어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소리가 많이 이제 음, 작게 들릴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 홍가시 노지에서 굴취해서 화분에 담아서 이제 화분 재배하는 포지로 옮기는 작업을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음, 네이버 카페 생명나무 농장이라고 있어요. 유튜브에 제가 댓글은 잘 안 다는데 어, 그쪽에 가입하셔갖고 많은 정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나무 농장이었습니다.